그렇지, 가자! 나이스! 다리 먹고, 그렇지! 끝까지 가. Close 들어가지 말고, 나이스. 잡아! 끝까지, 나이스! 자, 하프! 하프잖아! 기다려! 아빠! 아빠!
지호야, 왼쪽 목, 목 빼야지.
어, 많이 했잖아. 그렇지, 아빠. 겨드랑이 파고, 손가락 집어넣고, 어깨 아빠! 어깨 아빠! 계속 가야지. 어, 밀어넣어. 눌러, 계속. 어. 눌러, 눌러. 계속. 아빠. 열릴 때까지. 무릎 눌러. 어. 계속. 어, 좋아. 압박 패스 좋아. 어깨 돌려. 그렇지. 계속 가. 계속 가. 어, 밀어. 어, 누르고 있으면 돼. 체중 실어서. 어, 아니야. 다리 들지 마. 뒤집혀. 계속 압박하면 돼. 눌러놔. 락 걸었어.
지호야, zone sweep 한번 해보자.
눌러놔. 눌러놓으면 돼.
연습 한번 해보자, zone.
계속. 그렇지. 그거 파.
Kneeling 한번 시키고 zone sweep 한번 해보자.
그거 파. 어, 그렇지. 상대 목 밀잖아. 어, 밀어놓으면 돼. 니 목 불편한 거 밀어놓고 어깨 압박해 계속.
됐다. 지호야, 일단 knee talk 해봐, knee talk.
계속 눌러놓으면 돼.
지호야, 팔꿈치로 underhook하고 knee talk 해.
체중 꽂아. 체중 꽂아놓으면 돼. 겨드랑이 계속 파놔야 돼.
그치? 팔꿈치, 왼쪽 팔꿈치 아, 아래로 내려가야 돼.
계속 네 팔 안 벌리게. 겨드랑이 파이면 안 돼.
일단 knee talk 해봐, knee talk 해, 해봐봐.
수종아, 어깨 압박 계속해. 계속 하면 돼. 눌러 눌러. 어, 눌러놔. 점점 어깨를 계속 비벼. 어깨 계속 비벼.
지호야, 엉덩이 반대로 빼야지.
어, 목, 목 계속 비벼.
그치?
그렇지. 나이스.
따라가면 돼.
뒤집히지 말고.
그치? 그냥 close 가, close 가, close 가.
Close 들어가면 안 돼. 그렇지. 다시 해보자.
잡아놓고 balance off 한번 시키고
어, 완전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무릎 당겨, 무릎 당겨 놔야지. 엉덩이, 엉덩이 들어가야지. 힙 슬라이드로.
팔 조심하고. 팔. 팔꿈치랑 무릎 모아놓으면 안 돼. 밸런스 잡고 팔 주지 말고.
더 당겨야지. 지호야, 쉬었어도 괜찮아. 골반 정면 맞춰야지.
아빠 바로 뒤로 들어오잖아.
어.
그렇지. 아빠.
다리 들리면 뒤집혀.
날려.
다리 들리면 뒤집혀. 조심. 그렇지. 나이스. 어깨 압박. 어깨 압박. 어, 너 거야. 골반, 골반 쪽으로. 그렇지. 골반 컨트롤 해줘야 돼.
지호야, 우리 배웠던 거 있지?
골반 컨트롤 수종아.
새우 빼 빨리.
골반 컨트롤 해주고. 기다려도 돼. 움직일 때 가. 움직일 때 가도 돼.
지호야, 새우 빼고 이제 크로스로 이제 사이드 미는 거 있지? 사이드 푸시.
그렇지.
됐다. 리커버리 했다. 오케이. 땡겨놔. 일단 땡겨놔.
다시 가면 돼. 다시 풀어.
칼라인 슬리브 잡아야 돼 계속. 아, 억지로 하지 말고 땡겨놔. 일단 땡겨놔. 손으로.
수종아, 무릎 세우면 좋을 것 같아. 발 무릎이 너무 앞으로 무릎 일자로.
그냥 손으로 딱 힙 슬라이드 들어가고 땡겨놔 계속.
삼각이랑 armbar 조심.
지호야, 킥 armbar도 있다. 팔꿈치를 미는 거.
삼각 armbar 조심.
<clears throat> 쉬지 말고 사십 초 남았어. Sweep도 괜찮아. 그치? 끝내야 돼, 끝내야 돼. 그치? 천천히 우리 배웠던 거.
그렇지. 밀어, 밀어, 밀어.
됐다, 됐다.
armbar 조심.
목까지 밀어.
Armbar 조심.
목 밀어.
끝까지 가야지. 밀어야지. 붙어야 돼. 팔꿈치 풀면 안 돼. 앞으로 계속. 그렇지. 없어. 밀어. 눌러.
인버티드로, 인버티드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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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모가지 딱 잡고, 모가지 잡고.
손, 손. 팔꿈치 붙여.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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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와, 잘한다.